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저희가 서방 로켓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다 소개해드렸거든요. 이번 시간에는 그 반대점에 있는 동방 로켓. 동방?
동방?
러시아 계통.
아시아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시아? 우리나라는 중간이잖아요.
그렇죠.
일단 러시아로 대표되는 서방 세계, 이제 동방 세계, <laughs> 동방? 이상 옛날, 그렇지.
비서방.
제3세계 <laughs> 로켓들을 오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백문이 불여일견 그냥 보시죠. 아주 좋죠?
소유즈.
이게 카자흐스탄이에요. 얼마 전에 곽튜브가 저기까지 갔더라고요.
어,
바이코노르죠?
바이코누르 우주기지. 저게 소유즈 로켓이거든요. 지금 저거는 우주선을 탑재한 모델이에요. 우주정거장 우주비행사 3명을 나르는 모습인데
모양이 살짝 얄쌍한 느낌인가요?
아름답죠.
<laughs>
이런 표현해도 되나 몰랐는데 저 같은 사람들 봤을 때는 섹시해요. 기계인데도 너무 아름다워요.
미적인 것까지 고려했네요.
제가 소유즈 빠거든요.
아, 진짜요?
그랬는데 푸틴이 저걸 날려버렸잖아요.
음.
근데 재밌는 건 그거네요. 이건 발사장이 내륙이에요. 보통 해양인데 여긴 보면 주변이 다 황량하겠지만 내륙에서 로켓을 쏜다는 건 굉장히 사실은 아니요, 거의 없죠, 사실은.
아, 바다 근처인데 도전적인가요?
소련이 옛날에 땅이 너무 넓어서 소련은 또 바다가 없잖아요. 바다로 못 쏘니까 바다로 쏘려면은 딴 나라 영공을 지나갈 때 안 되고 내륙에서 여기 동쪽으로 쏘면은 그냥 계속 끝없이 한 5,000km인가가 소련 땅이에요.
맞아요. 오, 네.
거의. 그러니까 거기다 뭐 잔에 떨어뜨리고 그랬어요.
그치.
음.
계속 볼게요. 소유즈 거 영상 지금 많아요.
아, 진짜. 소유즈바.
이거는 소유즈의 그 위성을 실은 거거든요. 페어링에다가 아까는 우주선이 실린 모델이고, 특이한 게 이 로켓이 전 세계에서 가장 최초로 만든 우주 발사체예요.
음.
1957년에 ICBM으로 만들었어요.
오,
무기지. 그걸 갖다 개조해서 지금 몇 년 됐어요, 지금까지.
네.
그럼 한
5, 60년 됐네요.
인류의 우주 개발 역사가 소유즈의 역사예요.
맞아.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게 지금까지 제가 옛날에 세다 말하는데 한 1700번 쐈어요.
역시 러시아가.
많이 만들었어. <laughs>
왜냐면 독일이 원래 그 2차 대전 때 가졌던 그 로켓 기술이 독일이 패망하면서 그 기술이 일부는 미국, 일부는 러시아로 넘어갔어요.
네. 네.
그래서 거기가 처음에 시작이 된 거죠.
음.
뒤에 보면은 로켓 밑에 엔진이 굉장히 많고, 아까 기차로 실어 갔죠.
네.
이게 옛날식이야. 요새는 트레일러로 가겠지. 근데 옛날에 기차로 날라가지고 가고 지금 이렇게 발사장에 세우는데, 보면 이렇게 그 지지대가 3개, 4개가 이렇게 조여져 있잖아요.
오, 뭐, 네. 네.
이게 발사할 때 꽃처럼 확 펴져져요. 일단 한번 보세요.
음.
지금 이건 최근에 쏜 거예요. Z자 써있죠?
네.
우크라이나 침공 상징.
아이고.
지금 러시아가 이걸 외국에다 많이 팔아먹었는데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우리나라도 이거 두 대인가 샀었어요.
네. 네.
쏘려고. 지금 다 취소됐잖아. 근데 다 재고로 걔들 남아있고 이게 얘들 효자 상품인데 이제 못 쏘는 거지.
음. 러시아도 참.
그리고 그 두 개가 이제 우리나라가 쏠라는 위성 두 개가 저걸로 쏠다가 안 된 게 아직 공식 발표는 안 났지만 스페이스X로 쏠 가능성이 뭐 거의 뭐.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아까 카자흐스탄 아니죠?
네.
여기는 만주 북쪽에 있는 러시아의 새로운 우주기지예요.
어, 네.
신기하죠? 설원에서 로켓을 쏴.
그러니까요.
그럼 저게 저 로켓이 얼어붙을 수 있잖아요.
나무들도 많고.
연료 같은 게.
음.
저런 극조건에서 악조건에서 쏘다 보니까 로켓이 신뢰성이 좋아요. 얘들 건. 이게 소유즈 로켓입니다.
저렇게 꽃처럼.
아, 열릴 때 밑에 지지대 잡고 있잖아요. 저게
네. 슝.
자동으로 열리는 게 아니라 그냥 위에다 올려놓은 거예요.
오.
무게가 날아가니까 그냥 열리는 거야.
음. 아. <laughs>
이게 러시아 기술의 특징이에요. 굉장히 단순해.
네.
근데 신뢰성이 굉장히 높죠, 러시아.
처음에는 많이 실패했지만 1000번 넘게 쐈는데 역사상 가장 많이 쐈잖아요. 뭐 아까 얘기했던 미국 로켓 델타 300번, 뭐 스페이스X 150번, 다 몇백 번인데 1000번이 넘어가는 건 저게 유일해요.
1700번.
그렇기 때문에 스페이스X의 어떤 크루 드래곤이라고 유인 우주선이 생기기 전까지 미국의 스페이스 셔틀이 이제 은퇴하고 나서부터 우주정거장과 지구를 연결하는 유일한 로켓이 소유즈였어요.
네.
심지어 안전해. 사고가 나도 사람이 살아.
그 정도로 아주 안전했던 로켓인데 이제 그것을 지금 스페이스X가 크루 드래곤이라는 것으로서 몇 번 쏘니까 안전성이 또 입증이 됐어요.
<gasps> 네.
그러니까 최근에 올해 5월인가 7월인가에 뭐가 됐냐면 러시아가 스페이스X를 인정했어요. 너네 로켓 안전하다.
괜찮다.
우리 자리 교환하자.
했어요.
아.
그래서 지금은 러시아 우주인이 스페이스X를 교환해서 타고 일부가 타고
교차 탑승.
네.
미국 사람이 소유즈를 갈아타는 일단 자리 swap deal이 지금 돼서 첫 번째가 발사가 됐어요, 최근에.
어떻게 보면 스페이스X는 KTX고 쟤들은 무궁화예요.
오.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근데 무궁화가 너무 오랜 시간 썼지만
그렇게 볼 수 있죠.
네.
안전은 해.
안전하고 쾌적해. 심지어 쾌적하다고 볼 수 있는 안전해.
맞아요. 안전하죠?
근데 자, 보세요. 또 소유즈 하면 이걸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부스터 4개가 이렇게 붙어 있죠. 저것도 작은 로켓인데 이제 분리를 해요.
네.
잘 보세요.
우리? 어, 어, 네.
되게 아름답게 체조하듯이 쫙 나르. 저걸 코롤료프 크로스라고 그래요.
우와.
이제 설계한 사람이 코롤료프라고 러시아 로켓의 아버지거든요. 그 사람의 크로스, 십자가.
네.
그래서 로켓이 이렇게 훅 벌려지는 걸, 저걸 1700번 하면서 저기에 열광하는 또 밈이 돼가지고 또 우주 덕후들이 저거 한번 보려고, 야 저거다.
음, 너무 예쁘네요. <laughs>
<laughs>
이게 소유즈의 특징이에요. 4개의 커다란 부스터가 한 번에 분리되는 게 미국이나 딴 나라 거는 멋없게 그냥 푹 떨어져요.
슝.
근데 러시아는 뒤에가 한번 앞으로 슉 들리면서 멋있게 휙 돌려요.
네.
저게 이유가 있어요. 저렇게 안전하대.
저렇게 더 안전하대요?
본체 터치를 안 하는 뭐 그런 이유가 있겠죠.
자, 뒤에 보세요. 뒤를 먼저 들어. 뒤를 싹 들어요. 먼저 살짝 든 다음에 0.1초 뒤에 딱 분리돼요.
어, 그렇네요.
오, 뒤가 먼저 들리는데 회전할 땐 앞으로 이렇게 튀게 돼 있네요.
약간 거리가 확보되는 느낌?
저번에 한번 저게 폭발한 적인데 하나가 저 뒤 들리는 게 안 됐어요.
아, 부딪혔죠.
그러면서 이게 엔진이 부딪힌 거예요. 저 부딪히는 걸 없애려고, 이게 또 러시아 기술의 특징. 사소한 걸 굉장히 신경 써서 만들어요.
<laughs>
아까 소유즈인데 지금 여기는 또 정글이죠.
네. 러시아가 이렇게 넓었어요. 아, 넓긴 하죠.
아니죠. 이건 러시아가 아니죠.
기아나, 남미, 적도예요.
이거 아까 말한 그 아리안 스페이스가 썼던, 그러니까 아리안 스페이스가 소유즈를 위탁해서 또 이렇게 쏴주는 것도 좀 하고 있어요.
아, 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보세요. 아까 극지방에서 적도까지 초원 가리지 않고 쏘잖아요.
네.
소유즈.
네.
얼마나 베스트를 <laughs> 전 세계 발사장 안 가리고 쏘는데, 유럽이 로켓을 만들 기술은 사실 있잖아요.
<laughs> 네.
로켓을 수출한다는 건 상상을 못해요. 기술이 유출이기 때문에. 근데 러시아가 어떻냐면 이 애들이 사실은 개발하면 만들 수는 있어. 서로 기술은 아니까. 하지만 유럽이 만들면 비싸. 그럼 우리가 만들어서 니들한테 통으로 팔게. 그래서 유럽이 저걸 몇 개씩 샀어요.
음.
근데 이 시장을 아까 그 베가라는 고체 발사체 있죠.
네.
이탈리아 애들이 또 그거 가만 못 보잖아. 우리가 할게.
음.
그 시장을 뺏은 거고, 그래도 이게 또 경제성이 있으니까 계속 썼는데 이번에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이제 수출이 막힌 거죠.
러시아가 자승자박한 거죠.
근데 또 세상이 시장을 모르는 게, 그러다 보니까 요즘 또 뭐가 나면 터키라든지 이런 애들이 또 러시아 쪽으로
네. 네.
러시아 가서
가고, 또 재밌는 거는 인도가 미국과도 협력하지만 때로는 러시아랑도 협력하면서 또 이렇게 서로 그 주고받는 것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음.
자, 이제 그러면은 러시아의 지금 주력 로켓은 소유즈는 받고, 그러면 저게 소유즈는 조금 중형 로켓이에요. 한 7, 8톤 날랐는데, 그러면은 이제 20톤짜리 러시아도 첩보위성이 있었잖아요.
네.
무거운 걸 어떻게 날랐을까? 이 러시아의 화물 트럭입니다. 프로톤.
프로톤. 어, 어?
여기 좀 보세요.
불꽃이 약간 다른?
불꽃 색깔이 조금 이상해요.
네.
약간 적갈색 나죠.
그리고 연기가 양쪽으로 퍼지는?
연기 색깔이 좀 다르죠. 아까 지금까지 우리가 좀 이상하죠, 지금.
어? 지금도 뭐,
이거 2013년 사건이거든요. 이게 프로톤이라는 로켓이에요.
이거 불안하죠?
세계에서 가장 사고율이 <laughs> 높은 로켓이에요. 예, 사고율이 거의 한 15% 돼요.
그래요? <gasps> 어, 어? 어디로 가요?
저게 러시아라 그래요.
이거 실패하는 거죠?
<laughs> 실패했잖아요, 딱.
아이고, 아이고.
거의 피토하듯.
이게 그 자세 제어 장치 오류로 폭파된 거거든요.
네.
이게 멀리서 찍은 건데 유명한 사건이니까. 프로톤의 특징은 딱 이거예요.
혹시 인명사고도 냈나요?
저희 환경오염이 아마 많이 됐을 거예요, 저때.
예.
저가 아는.
프로톤 로켓은 특징이 뭐냐면 케로신도 아니에요. 연료가 군사용 로켓, 북한이 많이 쓰는 히드라진이라고 있어요.
뭐예요? 하이드라이진.
예, 하이드라진하고 그 사산화질소라고 유독물질이에요.
네.
쉽게 해서 독성 물질인데 산화물.
음.
그걸 쓰는 로켓들의 특징이 저렇게 불꽃이 약간 붉은색일 때예요.
네. 유독해 보여요, 진짜.
근데 저게 연소가 되면 다행인데 저렇게 추락해 터졌을 때 유독 물질이 다 퍼지면은 그 지역이 오염되는 거예요.
응.
이 로켓을 지금까지 중국, 북한 다 썼어요.
어떡해.
이게 아마 발사장이 그 카자흐스탄 그 발사장이었을 거예요.
여기 똑같아요.
그래서 그때 카자흐스탄 정부가 환경오염된 거 이거 러시아한테 책임지라고 그때 아마 컴플레인을 했었을 거예요.
복구하라고.
이 프로톤 로켓이 또 어디에 썼냐면 우주정거장 건설할 때 러시아 모듈이 핵심 모듈이거든요. 그걸 이 프로톤으로 날랐어요.
음. 사고율이 높은데도 최근까지 발사되고 있는 거예요?
네, 러시아가 가진 중형 로켓은 저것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나른 화물이 이거예요. 우주정거장 모듈 하나를 통째로 날아요.
음. 우와, 저건 참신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보는 우주정거장 개발이 프로톤 로켓 없었으면 못했어요. 그 정도로 이것도 중요한 로켓인데 이제 얘도 역사에 이제 뒤안길로 사실 사라지려고 그래요.
음.
왜 그러냐면 위험한 연료를 쓰고 있고 사고율도 높고.
네. 그쵸. 도태될 것 같아요.
프로톤이 얼마 전까지는 사실 그 중형 로켓 중에서 가장 가격 경쟁이 있었는데 이게 러시아는 북쪽이라 정지궤도 위성을 쏘면 되게 불리해요.
네. 아,
그래도 가격이 얘들이 제일 쌌어. 근데 사고율이 높다는 이유로 위성이 또 비싸잖아요. 보험회사들이 싫어하니까 못 실었는데 다음번 로켓이 있어요.
네.
러시아가 이걸 극복하려고 소유즈하고 프로톤을 합쳐가지고 차세대 로켓을 만들던 게 있어요. 최근에 쏜 거예요. 이것도 2021년 12월 앙가라 로켓이라고 있어요.
안가라.
이게 러시아의 차세대 로켓인데 똑같죠? 열차로 날라와.
네. <laughs>
<laughs> 러시아는 참 낭만이 있어요. <laughs> 로켓을 생긴 거 보면은 로켓이 똑같은 게 5개가 지금 묶여 있거든요. 엔진 하나짜리.
네. 네.
아까 저기 서방 거는 헤비가 3개잖아요.
네.
가운데 메인 로켓이 있고 똑같은 거 옆으로 2개를 달았는데 얘들은 아예 그냥 4개를 돌아가면서 달았어요.
음. 추진력이 더 세겠네요.
그래서 이 로켓이 아마 프로톤하고 비슷한 운반 능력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저렇게 모듈화되어 있잖아요.
음. 네.
5개를 따로 생산해서 하나씩 쏠 수도 있고 3개 쏠 수도 있고 5개 쏠 수도 있고, 그러면 이게 생산비가 절감된다.
네.
이 아이디어를 갖고 했던 앙가라인데 한번 보시죠.
9년 동안 성과가 없는.
근데 러시아가 기술은 있어요. 만들려고 하면 만들어. 돈이 없어서 그렇지.
여기도 이제 북극에서 쏘잖아요. 눈 속에서.
와.
이건 불꽃이 좀 케로신이에요.
네.
좀 색깔이 다르죠, 아까.
네, 하얗고 예뻐요.
예, 그러니까 프로톤은 위험하다고 그랬잖아요. 그걸 이제 대체할 수가 있고, 저기에다 이제 유인 우주선도 나중에 달고, 이걸 다 한 거야, 애들이. 이거 하나로 우리 퉁치자. 그리고 이건 레고처럼 붙였다 뗐다 돼. 그러면은 경제성이 있으니까. 이걸 만들었는데, 만들고서 지금까지 10년 동안 겨우 한 번 쐈어요. 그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고, 요거 아까 얘기했죠.
음.
5개로 할 수도 있고, 3개도 되고, 하나로도 쏜다고. 하나짜리 발사. 이게 안가라 1.2. 이것도 최근에 쏜 거거든요. 시험 발사예요, 다.
네.
일단 밤에만 쏴가지고 좀. 그래도 러시아 측은 좀 화질이 좋아진 거예요, 애들도.
선명하네요, 이 정도면.
이 로켓 우리도 잘하는 로켓이에요. 나로호예요.
딱 그거 말하려고 했는데.
알았어요, 이거?
직감?
아, 직감. <laughs> 여자의 직감.
<laughs> 하얗고 예뻐가지고.
나로호가 이거 시험판이에요.
네.
똑같아. 엔진도 똑같고 모양도 똑같이 생겼잖아요.
음. 네.
나로호예요. 아까 얘기했죠. 안가라 로켓이 사실은 나로호 5개 붙인 거, 3개 붙인 거, 하나 붙인 거예요. 러시아가 우리나라에 돈을 받아서 같이 개발한 게 이거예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저 기술이 사실 우리가 그때 배워서 누리호 개발에도 많은 부분 녹아 들어갔죠.
음. 네. 썼던.
경험이, 발사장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누리호의 친척이지, 먼 친척.
그렇네요.
이게 다 미국이 안 가르쳐줘가지고 러시아 가서 우리가 눈으로 보고 배우고 그걸 아, 러시아처럼 하면 되겠다 해서 우리가 좀 그런 식으로 간 경향이 있어요.
음.
그러면서 또 기술은 사실 서방이지.
음. 네.
우리는 혼혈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양쪽의 장점을 합친. 이게 안가라 1.2입니다. 아마 저희 우주 덕후들 이거 알기는 있는데 언제 쏘냐 해가지고 언제 쏘냐 한 거 벌써 7, 8년 됐거든요. 쐈어요, 결국.
오.
저도 까먹었는데 보니까 쐈더라고. 근데 그게 끝이에요. 자, 보세요. 이게 나로호예요.
혹독한 가속도가 굉장히 크고요.
맞아요. 엄청 비슷하게 생겨서.
똑같아요. <laughs> 똑같아.
네.
공기를 아까 말씀하신 고압도 견뎌야 되고 또 진동 이런 것도 굉장히 큽니다.
위에 모양 페어링만 좀 작은 거지. 페어링이 실린 것만 다른 거지. 나머지 몸통 1단 로켓 러시아제잖아요.
그런 다 견딜 것인가.
이 엔진이
네.
이제 약 45초 후에는
RD191 엔진이라고, 아까
아, 네,
나로호가 이곳 나로
RD180이 최고로 좋은 엔진이라고 했죠?
네.
우주센터를 떠나서 우주를 향해
그거 반 쪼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까 아틀라스 엔진하고
날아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는
네.
나로 그리고 앙가라 이게 다 사촌지간이에요.
많은 과학자들, 그리고 또 전 국민들도 방송을 보시면서
엔진은 같은 혈통이야.
음.
이 순간을 고대하고 또 기다렸을 겁니다.
이걸 계속 엔진 노즐이라고 연소실을 2개짜리 쓰냐 하나짜리 쓰냐 그 차이지.
서로 상부상조하네요.
오늘만큼은 반드시 성공하지 않을까 그런
근데 그만큼 좋은 엔진이었어요. 지금도 우려먹고 쓰고 있잖아.
음.
쪼개기로 해가지고.
기대를 해봤습니다.
발사.
이제 불꽃 보세요. 케로신 엔진의 특징이 저거예요. 불꽃. 예.
하얗게.
그리고 아까 하이드라진 엔진은 액체 산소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상온에서 쏘지만 약간 가스가 좀 이상해요.
네.
예.
네.
그거 보면, 예.
칙칙해요.
그리고 액체 수소는 보면은 맑고 깨끗해. 하지만 힘아리가 없어요.
네, 마침내 나로호가 지구를 박차고 우주를 향해 솟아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힘을 고체 부스터로 보강해 주는 거죠.
러시아는 지금까지 보니까 고체 부스터 안 쓰죠?
네.
그리고 그냥 엔진발로 그냥 가잖아.
음.
KBS 디지털 스튜디오에도 엄청난 굉음 그리고 또 이 책상이 흔들리고 의자도 모두 흔들릴 정도로
이게 러시아의 특징이에요.
책상이 흔들리고 의자도 흔들리고.
이렇게 보니까 우리나라 로켓이 지금까지 족보상 미국하고 가까워요? 러시아하고 가까워요?
러시아하고 가깝네요.
그 다음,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들 잘 안 보는 건데 그냥 바로 보고 넘어갈게요. 다음에 중요하니까.
네. 중국인가요?
인도.
아, 인도?
PSLV
인도도 인구가 되게 많잖아요.
14억이.
인도는 정부에 우주부가 있어요. 우리나라 뭐 재경부, 과기부 이런 것처럼 우주부가 있어요.
우와. 과기정통부.
우주부.
신기하다.
근데 인도가 저 로켓을 최초로 만든 거거든요. 우리나라 지금 누리호예요.
네.
근데 저걸 만들 때 미국이 온갖 훼방을 해가지고
सफलतापूर्ण उत्थापन अभी हमने देखा।
헉, 그래요?
국제적으로 제재까지 당했어요. 경제 제재까지.
गर्जना करता हुआ PSLV C-53 आकाश में
저 기술이 얼마나 웃기냐면 러시아 기술 사다가 하다가 중간에 잘려.
네.
기술력이 부족하니까 저 로켓의 특징이 뭐냐면은 액체 고체 혼용이에요.
देख सकते हैं कितना साफ नज़ारा है, बहुत ही रोमांच भरा नज़ारा।
일단은 액체인데, 예, 그 보통 액체로 가면 액체로 그냥 끝나고 고체로 가면 고체로 끝나는데 쟤들은 일단은 액체, 2단 고체, 3단 액체, 4단 고체, 이게 막 되는 대로 갖다 넣은 거야.
2단은 고체? 네.
다단인데 인도도 대단한 게 그 미국의 온갖 훼방을 뚫고 경제 제재까지 했다니까요.
어떡해. 뚫고.
그러면 저게 ICBM 기술하고 연결된다고 해서 차단을 한 건데 만들고 났더니 이제 일단 싸. 그래서 싸니까 인도가 특징이 뭡니까? 사람이 만드는 건 또 싸게 해요.
어,
인도 기술자가 수준이 높아요.
네.
근데 대신에 인건비가 싸.
똑똑하잖아요, 다들.
미국의 10분의 1이에요.
열정페이.
그리고 심지어는 중국보다 기술자가 많아요, 쟤들이. 근데 그 인건비를 대니까 우리나라보다 조금 많은가 그래. 그냥 주고서 그냥 다 돌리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인건비로, 열정페이로 만든 로켓이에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래서 저게 염가 로켓으로 해가지고 많이 팔아먹었어요. 이게 PSLV. 인도 로켓은 좀 설명하면은 조금 다른 차원이 사실 돼요. 얘들은 러시아도 아니고 미국도 아니고 이상해. 여기 보시면 알아요.
혼혈이네, 혼혈.
GSLV, 이건 대형 로켓.
예, 이건 마크 3라고. 자, 뭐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까? 이게 인도의 대형 로켓.
서방권이랑 헤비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아까 아리안 5랑 똑같이 생겼죠.
아.
근데 아리안 5를 인도적으로 조금 모양이 좀 짜리몽땅해졌어요.
<laughs>
근데 놀라운 게 방식이 전혀 달라요.
생긴 것만 똑같은 거예요?
<laughs> 생긴 것만 똑같고 엔진 방식이 많이 달라.
아, 뭐지?
그래서 저게 덩치에 비해서는 운반 효율이 나쁜데 인도의 기술력으로는 그래도 큰 위성을 날릴 수가 있어요.
네.
멀리.
어, 이것도 액체, 고체, 액체, 고체 혼용이에요?
아니, 옆에는 고체연료 부스터는 많은데 아까 이제 액체 수소를 써야 된다고.
네. 네.
근데 애들이 액체 수소 기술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भव्य उत्थापन LVM3 OneWeb India
음,
그러니까 생긴 거 보면은 뭐라고 하죠?
1 mission का।
아리안 5 짝퉁 느낌이 딱 나는데 그만 못해.
네.
Lift off and an enchantingly beautiful sight
대신 싸.
진짜
이게
of the twin S-200 boosters burning
짝퉁이네요.
짝퉁이라 좀 그래요. 왜 그러면 모양만 따왔을 뿐이야.
saluted against the night sky.
그 설계 방식일 뿐이잖아요.
네.
모양만 디자인만 따왔을 뿐이지 기술은 다 인도가 독자적으로 다 만든 거예요.
रात्रि को आकाश को रोशन करता हुआ S-200 boosters.
어,
그렇게 보셔야 돼요.
가장 최근 발사한 게 이제 22일, 지난 22일.
다 최근이네요.
얼마 안 됐죠. 그러니까 뭐 한
के कंपन महसूस कर रहे हैं।
이거 다 최신 영상이에요.
일주일 정도 전인데, 그때 영국의 원웹이라는 위성
The twin S200 boosters have
여기
36km 쐈죠.
been separated from the
들어있어요.
우와.
ongoing launch vehicle.
근데 그 아까 원웹이라고 이 영국에 우리나라 한화에서도 3천억인가 투자했죠, 이번에. 군집위성 회사가 있어요. 이게 애들이 뭘 했냐면은 아까 소유즈하고 계약해서 쏘기로 잔뜩 계약을 해가지고 러시아가 소유즈를 잔뜩 만들어 놨어.
네. 우와.
근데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에 애들이 이제 영국이잖아요.
네.
바로 잘라버렸잖아요. 영국이 강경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는 만들어 놓고 쏠 데가 없고 애들은 쏴야 되는데 못 쏘는 거야.
네.
그래서 어디로 갔냐면은 인도로 갔어요.
음.
<laughs> 이게 원웹 위성들이야.
<laughs>
지금 여기에다 다 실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띄우는 거예요.
아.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스페이스X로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인도로 갔어요. 값 때문에. 뭐 나중에 뭐 돈 되는 대로
음.
We have the confirmation.
가겠지. 아무튼 인도까지 있고, 인도가 우리나라보다는 사실은 위고 일본보다는 아래급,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음.
지금 일본 거의 따라갔다고 보시면 되지. 일본도 기술력이 좋아요. 자, 여기까지는 이제 동방, 러시아, 인도 걸 받고 이제 대망의 중국.
중국?